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 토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철야를 마치면서 새벽 예배를 이어서 올려드립니다. 뭐 철야와 새벽 예배가 구분이 없겠지만 그래도 형식을 갖추어서 매일 올려드리던 예배이며 또 말씀을 묵상하기 위하여서 순서를 진행하오니 주님 기쁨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어, 주님의 말씀 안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 안으로 이끌어 주셔서 어, 은혜 가운데 새벽 예배 잘 마치고 또 주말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인도하심 가운데서 축복 가운데서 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시종을 성령 하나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구 장 찬송 올려드리십니다. 서서 기다리니 참 놀라운 사랑이라.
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눈길로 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또 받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이 부르는 음성 널 받아주시나니 회개한 때에 임하시어 끝까지 널 도우시네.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옆길로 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또 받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은혜를 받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을 활짝 열어놓고 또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눈길로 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또 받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오 장 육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에, 이백삼십일 쪽에 있고요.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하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팔 일 혹은 십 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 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아멘. 성경을 몇 군데 살펴볼 것 같으면 칠 절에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산헤드린에서 파송한 몇 명의 유대인과 함께 가이사랴로 내려온 총독은 곧장 로마 법정을 개정했습니다. 여기서 다시 기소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이란 팔 절에 언급된 율법과 성전과 가이사에 관련된 범죄 사실로 율법에 관해서 그는 이단의 괴수요, 성전에 관해서는 성전의 모독자라는 것입니다. 예, 사도행전 이십사 장 오 절 육 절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유대인들의 주장일 뿐이지요. 이 공소 사실은 이 년 전에 벨릭스가 총독으로 재직할 당시에도 유대인들에 의해 제소된 것이었으나 이번에는 가이사에 관련된 범죄 사실이 또 하나가 추가되었습니다. 바울은 위의 공소 사실들을 이미 이 년 전에 부인한 바 있으며 그는 단지 그리스도의 부활 문제로 인해서 기소되었음을 밝혔습니다. 이십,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아멘. 이제 십 절로 넘어가면 내가 가이사의 신문을 받을 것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은 황제에게 상소한다는 말입니다. 예, 법정에서 황제에게 상소한다 할 수 있는 것은 로마 시민에게만 주어진 특권이었습니다. 즉 로마 시민은 오늘날의 이심이나 삼심에 해당하는 어, prodiocatio라는 권리와 또 현재 법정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같은 직위를 가진 또 다른 법관에게 이미 판결난 사건을 다시 상소할 수 있는 appelli, appellatory 아, 아폴라, 아폴라리오, 아폴라리오라는 권리를 가지고 있는데 이 둘은 다 황제에게 소장을 제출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당시에 로마법에 있었던 것이, 것이란 말이지요. 바울이 황제에게 청원한 재판이 어떤 형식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그는 산헤드린 법정에 회부되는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이 방법을 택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베스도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신문을 받겠느냐라고 할 때 그 질문에 그곳으로 가게 되면 유대인들의 송사가 어, 유리할 것이고 그래서 그것도 피해야 할 것이고 또 로마로 어, 복음을 증거하러 가야 되는 사명도 있고 그런 상황에서 어, 로마로 가는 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어, 베스도의 재판이라고 하는 제목을 걸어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본문은 유대 지방의 신임 총독인 베스도의 첫 번째 재판에 대한 기록입니다. 유대인의 지독한 종교적 편견이나 습성을 잘 알지 못하는 베스도 총독이 종교 문제를 다루어야 하는 재판석에 앉게 된 것입니다. 이 재판석은 바울에 대한 살인 공모의 현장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복음 전파에 대한 열정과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대처합니다. 먼저 첫째로 유대인의 송사, 유대인의 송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첫째로 악한 열의를 가지고 송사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유대인들의 율법적인 편견은 자기들과 조금이라도 다른 그 어떤 행위도 용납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 절 십 절 십사 절 시작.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십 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이것도 사람을 고치는 것보다는 율법이라고 하는 규례에 얽혀서 송사하려는 것이고, 십사 절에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그들의 목적은 오직 트집을 잡고 자기들의 기득권에 도전하는 반대 세력들을 어떤 방법으로든지 막고 차단하려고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도 이 극렬한 송사에 어, 이 극렬한 송사에 의해 십자가에 달리셨고 스데반도 이 송사에 의해 돌에 맞아 순교했습니다. 본문의 기소자들은 유대에서도 종교적인 지위를 갖고 있었던 자들입니다. 그들은 신임 총독이 예루살렘을 방문하자 두 해 전부터 미루어오던 바울의 재판을 요구한 것입니다. 이제 유대인들은 종교적으로 문외한인 베스도 총독에게 법정을 통해 살인을 인정받으려는 극악한 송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율법의 메인 종교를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정직한 사람들을 교묘한 방법으로 정당성을 가장해서 죽게 했습니다.
네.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또 한 사람 바울의 생명을 노리는 송사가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송사는 두 번째로 거짓된 송사입니다. 유대인들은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바울을 송사했지만 그 송사는 사실에 대한 증거는 아무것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송사하는 것은 그들의 율법적 판단에 의한 것들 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송사조차 능히 증명해내지 못했습니다. 모든 송사는 율법과 성전에 대한 모독으로 일관되어 있었으나 바울은 성전에서 율법, 율법에 따라 결례를 드렸을 뿐입니다. 이는 그들이 유대교 지도자들의 부패성과 불법성 그리고 무모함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불법과 거짓은 시간이 흐르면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아멘.
네, 큰 대지 두 번째로 바울의 항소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바울은 첫째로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의 송사가 끝난 후에 그 송사에 대해 자신을 변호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그들의 주장대로 율법을 폐하려 하지도 않았고 성전에서도 결례를 따랐을 뿐이며 가이사에 대해서도 무죄하다고 말합니다. 살인적인 분위기가 법정의 이면에 흐르고 있었지만 바울은 담대하게 자신을 변호한 것입니다.
오늘날은 거짓과 불의가 당당하게 거리를 활보하는 시대입니다. 그것은 정직하고 선한 양심이 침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선지자들은 시대의 죄악을 인하여 애통해했고 필요할 땐 불의를 책망하고 지적했었습니다. 세례 요한 같은 이는 헤롯 왕의 부도덕을 책망하다가 참수형을 당했습니다. 이러한 터에 있어서 성도가 선한 믿음의 양심을 따라 자기 자신조차 변호할 수 없다면 그의 신앙은 위축되어서 이 시대에서는 전혀 열매를 맺을 수 없을 것입니다. 없습니다. 네, 그 더구나 성도의 위축은 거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시대의 불의가 진리를 멸시하는 것을 묵인하는 데까지 갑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불의의 사회적 확산을 막기 위해서도 지극히 작은 일에서부터 진리를 변호하는 용기와 결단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또 바울은 두 번째로 법적 보호를 요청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의 교묘한 속임수가 자신의 목숨을 빼앗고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계획, 곧 로마에서 증언하는 일을 저지시키려는 움직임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삶은 오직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것이라고 고백하면서 자기를 로마로 호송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서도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이 황제에게 상소하는 데에는 중요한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세상의 모든 권력과 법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될 수 있으면 자신의 안전을 위한 도움을 공권력과 법으로부터 받아야 합니다. 법을 잘 지켜야 법에 대해 보호를 받을 수가 있겠죠.
아멘.
두 번째로는 성도는 어떤 환난과 역경에 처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복음 전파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바울은 로마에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로마행을 요청했던 것입니다. 마지막 큰 대지 세 번째로는 재판장 베스도 총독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바울의 사건은 신임 총독 베스도의 첫 번째 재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재판은 베스도에게 있어서는 앞으로의 유대 통치의 성패를 좌우할 만한 아주 중대한 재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재판에서 바울의 무죄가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베스도는 대제사장들의 전날의 요청에 따라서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에게 예루살렘에서의 재판을 권합니다. 전임 총독 벨릭스처럼 법정을 정치의 수단으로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에 한국 법정이 다 이 꼴이 되어져 있었지요. 지금도 그렇다고 봐야 되는 거죠. 베스도는 자신의 순탄한 통치를 위해서는 지혜로웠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백성의 흩어짐을 두려워하여 하나님을 거역한 사울 왕이나 자기 명예 때문에 근심하여 요한의 목을 벤 헤롯처럼 동일한 어리석음을 범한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본문에는 베스도의 바울에 대한 신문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몇 명의 유대인들과 함께 가이사랴에 내려온 베스도는 그 이튿날 즉시로 재판정을 개정하고 바울을 신문대에 세웠습니다. 그러나 쉽사리 결론이 나지 않자 바울에게 예루살렘 행을 권유했고 이에 바울은 다시 가이사에게 상소하게 되었습니다. 에, 종교 문제가 세상의 법정에 회부되는 것은 이미 그 종교가 타락하고 부패하여 종교로서의 권위를 상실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기독인들은 법에, 정부의 보호를 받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조그마한 부정도 치르면 안 되는 거예요. 뭐 조그만, 조그만 건덕지만 있으면 그걸 이제 가지고서 완전 덤태기를 씌워서 전체를 망가뜨리니까. 우리가 예, 이 바울의 제이 차 이제 재판을 통해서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입니다. 베스도도 의로운 사람, 정, 그, 올곧은 사람이었지만 그 권위 앞에는 에, 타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베스도의 재판을 통하여서 바울은 죄가 없음에도 그것을 법정에서 증거하고 또 유대인들은 바울을 정죄하기 위하여서 억지를 부리고 있을 때에 베스도는 거기에서 또 권세자들, 장로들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장로들을 위하여서 장로들 편에 서서 예루살렘 법정으로 갈 것을 권면하지만 사도 바울은 로마행을 선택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서겠다.
아멘.
또한 로마에 가서 적국이지만 그 곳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당당하게 증거하겠다고 하는 사명감에 불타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시대를 살아갈 때에 비슷한 상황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들의 마음 자세가 정신 자세가 바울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권력에 아부하거나 부정 권위에 눌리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복음, 진리 앞에 당당하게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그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어, 토요일 주말입니다. 주일을 준비하는 그런 날이 될 수 있도록 자, 짜, 짧은 시간 잠을 잘지라도 피로가 싹 풀리게 하시고 아버지 정상적인 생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 한 곡 부르시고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온유한 주님의 음성 내 귀에 속삭이네. 내 마음 문을 두드리니 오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경길로 해도 맘속에 온실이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더 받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늘 영접하라. 사랑의 주 예수 진리 이 땅에 내려오사 문 밖에 서서 기다리니 참 놀라운 사랑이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경질로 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 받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의 부르는 음성 널 받아주시면 회개한 내게 임하시어 끝까지 널 도우시네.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병들어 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 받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의 은혜를 받고 그날을 영접하라. 마음을 활짝 열어놓고 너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병들어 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 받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아멘, 아멘. 베스도 재판에 임하는 바울의 자세를 우리가 생각하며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도행전의 말씀으로 전도자의 마음의 자세, 영혼의 자세, 신앙의 자세를 배울 수 있게 하시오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신임 총독이 와서 유대인들은 아버지 바울을